사진 찍을 때 순광은 무엇이고 사광은 무엇이죠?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사진을 촬영할 때 빛의 위치에 대한 말입니다. 사진 촬영에는 빛이 필수이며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빛의 방향은 입체의 대상을 평면에서 어떻게 보여주는지에 대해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다음은 빛의 방향에 따른 용어입니다. 순광 빛의 방향이 카메라의 축과 같은 방향에서 오는 빛, 즉 사진사가 빛을 등지고 촬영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모든 부분이 그림자에 가리워지는 것이 없이 보입니다. 만 그림자가 없기 때문에 입체감이 부족합니다. 사광 카메라 좌측이나 우측에서 비춰지는 빛의 방향입니다. 그림자가 드리워지므로 입체감이 효과적으로 나타납니다. 역광 카메라를 바라보며 비춰지는 빛의 방향입니다. 윤곽을 뚜렷이 보여주므로 물체의 형태가 잘 드러납니다. 섀도우 중점 노출을 맞추면 낭만적인 느낌을 냅니다. 만 하이라이트 중점 노출을 주면 괴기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상방광 한여름 낮에 비춰지는 빛인데요. 패션 사진에서 사용됩니다. 얼굴의 표현에는 한계가 있죠. 하방광 자연계에서는 볼 수 없는 비침으로 괴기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요즘은 현대적인 느낌을 줄 때도 사용하기도 합니다. 어느 정도 도움이 되셨는지요? 질촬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